이걸 보니까 생일을 보니까요, 이분이 나라의 녹을 먹을 사주 맞습니다. 나라의 녹을 먹을 사주이고, 내가 하는 일에 큰 일이 생겨도 생겨야 되고, 내가 어떤 자리를 바뀌어도 바뀌어야 되고, 이분 같으면 원래는 이제 인간의 바람에 내가 약간 망신 아닌 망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태왕신당입니다. 아휴, 이분은요, 네. 올해가 용해인데요. 올해 좀 답답해요. 뭔가 잘못될 수가 있어요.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다. 아, 지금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이제 십일월 초 낳은 날인데요. 이걸 보니까, 생일을 보니까요, 이분이 나라의 녹을 먹을 사주 맞습니다. 나라의 녹을 먹을 사주이고, 이분이 이제 작년 줄부터 변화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하는 일에 큰 일이 생겨도 생겨야 되고, 내가 어떤 자리를 바뀌어도 바뀌어야 되고, 회사 같으면은 뭐 승진이다, 뭐 이직이다, 이거만큼 내가 움직임이 되게 활발하게 시기에 지금 들어와 있어요. 작년부터 지금까지. 아직까지 올해는 뭔가 결정 지을 일이 있어요. 근데 이 결정을 잘 하셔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어 뭔가 이제 움직임이 있는데, 이게 처음에는 뭔가 빠그러진다 소리가 나와요. 어, 뭔가를 선택을 해도 이게 오래 가지 못한다. 예, 얼마 있으면 내게 내가 넘어가는 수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남의 말에 너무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휘둘리지.
어, 휘둘리지 말고 내가 넘어가지 말아야 될 것 같은 부분이 틀림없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올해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등을 지는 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심사숙고해야 될 그런 일이 있지 않나. 내가 좀 하, 이렇게 한숨 지을 수가 있는 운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상반기에 좀 많이 답답하실 수가 있어요. 아, 내가 이렇게 했는데 이게 내 마음대로 안 돼. 아까 그랬잖아요. 빠그러진다. 뭔가 한 번은 빠그러지고, 첫 번째는 빠그러지고 두 번째는 뭔가 새롭게 시작이 돼도 되는데 이것 또한 오래 가지 못한다고 나와요. 이게 사람이 그렇잖아요. 어우, 저 사람 귀 얇은 사람 아닌데 어느 해에 막 귀가 얇아서 혹 넘어가. 지금 그런 해예요. 지금 갈대, 바람 부는 갈대처럼 이렇게 휘둘리고 이렇게 휘둘리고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인의 바람이 불 때 조심하셔야 되는데 바로 그게 올해예요. 예. 요 결정, 어떤 결정을 놓고 좀 신중하게 하시지 않으면 좀 내가 손해를 입고 좀 마음앓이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뭔가 일 등이 될 것 같은데 일 등이 되지 못하고 자꾸 이, 삼 등에 머물러고 있는 그런 운이 좀 많죠. 음, 좀 안타깝네요. 어찌했을까? <laughs> 선택을 잘 하셔야 되는데. 아이고, 우리 이낙연 씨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보여지기에는 굉장히 좀 우유부단하고 약간 유하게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데, 사실은 이제 속에 감춰진 건 그렇지 않아요. 고집이 왕고집이세요. 어, 내가 이렇게 한다고 뭐 죽어도 이렇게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근데 이분 같으면 원래는 이제 인간의 바람에 내가 약간 망신 아닌 망신, 내게 내가 넘어간다? 이런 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생각을 좀 잘 하셔야 되는데 내가 볼 때는 좀 생각을 좀 잘못하고 계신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는 이제 끝까지 뭐 당을 창당한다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돼서도 금방은 이게 이렇게 빛을 발하지 못해요. 금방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다. 오늘 창당했어요. 그러면 내일 또 딴소리가 나와요. 이만큼 별로 좋지가 못해요. 그래서 좀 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합쳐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 결이 다른 분들이고 또 이제 정치 같은 경우는 더더욱 그렇잖아요. 뭔가 약간 두리뭉술하게 가는 게 필요한데 각자만 지금 색깔이 분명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두 분은 합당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한 분은 안 하실 것 같아요. 어, 전 정치 잘 모릅니다. 근데 이제 점으로 <laughs> 봤을 때는 그래요. 두 분은 뭔가 붙을 수 있는데 한 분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선택도 그렇지만 사실은 정치적으로 이제 운기가 많이 쇠해져 있어요. 한 이, 삼 년 줄기 전부터 이제 뭔가가 될 듯 하면서 이게 수면 위로 떠오르지 못하는 거. 어, 그 운이 올해 내년까지도 있습니다. 그러셔서 음, 이제 조금 정치를 안 하시지 않겠나. 감사합니다.